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유사 계정 주의, 이간질 교란술, 거짓 신인 주특기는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거짓 신인이 보게 되면은 뭐 갑자기 누가 권총을 들고 뭐 돈을 내놔라, 뭐 돈을 내놔라, 막 이런 얘기를 막 퍼뜨립니다. 네, 그리고 나서는 정아무개 무슨 교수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교란을 시키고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버리거든요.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거짓 신인 보게 되면은 이자가 아주 그냥 거짓말에 아주 능수능란합니다. 네, 과거에도 보면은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. 그리고 그거 둘러대는데 그냥 막 사람들이 자지러집니다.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 있을까? 또 이병철 양자, 또 박정희 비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그걸 가지고 그냥 막 요리조리 조리조리 해가지고 어떻게든 그냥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. 그리고 막 혼란을 시키는 거죠. 말을 거짓말에 아주 능수능란하니까 말로 사람들을 막 혼돈시켜 버리는 겁니다. 요즘에 보면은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. 뭐, 뭐 예물을 바쳤다 그러면 뭐 레벨, 레벨 오무 올라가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그 레벨이 또 천국에 가면은 자기들이 말하는 백궁천국에 가게 되면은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. 돈. 야, 이 참 기가 막히죠. 네, 그래서 사람들을 계속 세뇌하고 혼란을 주고, 또 이 불로 우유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냥 그 밀봉 그리고 살균 멸균 된 거거든요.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연세 드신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. 어, 어떻게 우유가 안 썩지? 살균되고 멸균되고 밀봉됐다라는 거 잘 모르는 거예요. 그 뚜껑을 열어 놓게 되면 썩어버리거든요. 그 어떤 분은 빵도 뭐 이 교주 이름을 써놓으면 안 썩는다 해가지고 막 그거 믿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는 이 교주가 하는 얘기 보면은 뭐 빵은 수시로 얘기를 해줘야 된다, 뭐, 어, 수시로 자기 이름을 불러야 된다, 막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세뇌시키고 교란시키고, 어떤 사건이 터졌다 그러면은 그 사건에 대해서도 계속 지금 김태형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그 도리어 피해자인데 그 피해자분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뭐 그냥 유튜브에서 뭐 누가 권총을 들고 어 뭐 뭐 몇천억을 요구했네, 그리고 그 관계자가 고소를 한 거죠. 김태형 감독님을 고소해가지고 보니까 뭐 일천억을 고소 고발이 들어와서 일천억을 권총을 들고 들어와서 뭐 요구했다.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뭐 살인 미수를 했다. 뭐 이렇게 고소 고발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게 막 혼란스럽고, 거기에다가 이제 이간질이 막 들어옵니다. 이간질이 들어와서 저에게도 뭐 김태형 감독님이 그렇게 한 게 맞는 것 같다, 뭐 맞다, 뭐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계속 여기저기서 전화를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간질 교란술을 막 쓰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, 지금 여기 보면은 계정이 이거 오알디와이케이아이 요, 요 계정이 있어요. 여기 사진도 아주 유사, 유사한 사진이죠. 근데 요 사진, 여기 보면은 점 하나를 딱 찍은 거예요. 여기다 점 하나. 네, 그래서 점 하나를 뒤에 딱 찍어가지고 마치 이분인 양. 그러니까 이 오알디와이케이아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진실한 글을 쓰시는 분이거든요. 그 진실한 글을 쓰시는 분인데 요 분에게 딱 여기다 점 하나 딱 찍어갖고 어, 이 이간질을 시키고 교란술을 부리는 자들이 있는 겁니다. 이게 얼마나 이 자들의 도덕성이 어, 바닥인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. 전에도 이 정체불명의 인간이 어떤 분하고 똑같은 그 사진하고 에, 또 이름까지도, 이름까지도 똑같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혼란을 주는 거예요. 교란을 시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분이 나중에는 미치려고 하는 거예요. 정신적으로 너무 괴로워가지고 막 미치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더니 어느 날 사라졌어요. 그러니까 그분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심리적 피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. 막 이간질하고 막 교란술을 부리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사람들이, 일반 사람들 같으면은 버티질 못합니다. 버티질 못해요. 그런 에, 고통을 주게 되는 것이죠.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서 계속 거짓 뉴스를 퍼나르는 거죠. 그러면서 이 거짓 신인이 에, 에스비에스 그 방송이 이제 공개가 됐어요. 근데 에스비에스 방송 딱 나가고 나서 한 얘기 보세요. 거짓 뉴스 보면 안 된다. 거짓 뉴스다. 딱 이렇게 얘기를 해버려요. 그리고 나서 자신이 뭐 또, 어, 뭐, 내려버렸다. 뭐 싹 뭐 어떻게 해버렸다 하면서 사람들이 못 보게끔. 하지만 결국에는 공개가 된 거죠. 이런 교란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잘 쓰고 있는 것입니다. 이거 그래서 그냥 막 그 어떤 본질이 있으면 그 본질을 막 흐려놔, 분탕질을 막 해놔가지고 아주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러한 기술들이 굉장히 뛰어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이런 유사 계정을 만드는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, 뭐 저에 대해서도 뭐 유튜브에서 한두 개를 하는 게 아니죠. 근데 제가 그거 신경 안 쓰는 거예요. 네, 그거 그냥 경찰이 빨리 저 수사해서 처리해버려라 딱 맡겨놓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됩니다. 여기에 말려들면 안 되거든요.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서 이자들을 완전히 강하게 심판할 그 목적만 생각하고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다 무너지게 되면 다 끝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끝이 다가오니까 에, 이 최후의 발악을 하는 모습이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.